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마부작침을 다뤘죠? 예, 이백에 얽힌 그 일화도 소개를 했는데, 우리가 꾸준히 어떤 일을 오랜 시간 열심히 그 노력하면 그 일을 이루기가 쉽겠죠. 특히 내가 관심 있는 분야, 아, 재밌어 하는 분야, 아, 그를 우리가 마부작침하면 이제 상당히 그쪽 일을 잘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공부든 놀이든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일취월장을 다루겠습니다. 이 일취월장은 여러분 보시면 날일자에 나아갈 취자, 그리고 달월자에 나아갈 장자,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날로 나아가고 어, 달로 나아간다. 그러니까 날마다 진전이 있고 달마다 어, 진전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어, 실제 어, 일취월장했다. 어휴, 쟤는 그냥 공부 그렇게 열심히 하더니 예, 그, 그 일취월장했네. 또는 어떤 사람이 놀이에 대해서도 처음엔 서툴다가도 잘하게 되는 것도 일취월장이라고 합니다. 이 출전은요, 여러분 일취월장은 서경, 그러니까 삼경 중에 하나이자 오경 중에 하나인데요. 서경에 주나라 임금인 성왕이 나옵니다. 성왕은 어, 무왕이 일대왕이라면 그 아들인 성왕은 이대왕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좀 여러모로 어, 부족한 점이 있어서 어, 주변에 에, 충신들이 간언도 하고 뭐 했을 때 성왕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로 내가 열심히 자기 수양을 해서 어, 날마다 진전이 있고 달마다 진전이 있어서 배우겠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들이 모범을 보여주고 나를 좀 가르쳐 달라. 이게 왜냐면 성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나이가 어린 나이에 에, 임금이 됐거든요. 어, 거기서 이제 사용된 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일취월장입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은요, 사실은 일취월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재미없는 것, 내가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면 일취월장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가능하면 어, 자신이 관심 있고 흥미 있는 거를 어, 거기에 몰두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다음 시간엔 동양지제를 다루겠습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